승현아, 좀만 오른쪽으로 해볼래? 좀만 더 위로. 어, 좀만 더 왼쪽? 됐다. 이제 나와. 잠시만요. 어? 혹시 인터뷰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고양이 밥이랑 케이지랑 또 이번에 저희 장난감 하나 더.
잠시만요. 됐어요. 저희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이번 고양이 실종 사건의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글쎄요, 저는 것보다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화가 납니다.
아, 그래. 들개들이 물어 죽였다는 소문도 있던데요?
그게 말이 되냐, 짝짓기 하러 떠난 거지. 존중합시다.
아니, 도서관 공사도 시끄러워 죽겠던데 쓸데없이 확장을 한다고.
당연히 국립대라면 동물에게 쾌적한 환경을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도서관에 누가 가기는 가?
혹시 그 남자에 대해서도 아시나요?
네? 남자?
아, 그 옷 이상하게 입고 다니는 사람.
아니, 그 남자가 고양이를 해쳤을지도 모른다고요. 아니, 그냥 확실해요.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음, 그냥 학교 돌아다니는 들개들이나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짝짓기라니까.
너는 짝짓기하러 보금자리를 떠나냐? 진짜로?
아, 뭔 소리야.
아니, 동물보호하자고 모인 동아리에서 입만 열면 짝짓기야.
항상 동물 보호에 대해 생각을 하고 있잖아.
짝짓기 생각이겠지.
동물도 짝짓기 해가지고 그러는 거야.
나 진짜 지친다. 나 오늘 더 못하겠다, 진짜.
그래. 힘들지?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
그러자. 전단지 좀 부탁할게.
아, 근데 나, 나도 집 가서 쉬려 했는데.
승현아, 네가 낯가린 데서 전단지도 내가 다 돌렸잖아. 부탁해.
어? 아, 진짜 무서웠다니까?
그래, 기특해. 너 어제 전단지 길에다 버리고 간 거 우리가 다 아는데 이것 때문에 참기로 했어.
아니, 그러게 내가 어제 힘들 것 같다니.
승현아, 우리 좀 카메라로 찍어주라.
그래, 잠시만. 근데 카메라 두고 왔다.
카메라 안 가지고 왔다고? 있잖아, 카메라. 왜 거짓말해? 빨리 찍어줘.
어때?
음, 잘 나왔네. 이거 인화해주라. 걸어두게.
어디다 걸어두게? 너네 동아리 방에?
야, 너네 동아리방이라니. 우리 동아리방이지.
아, 그치. 우리 동아리 방이지.
승현아, 너 집 가는 길에 골목길 한 번만 더 확인해보고 가라.
내가?
응. 그냥 가는 길에 한번 쓱 둘러보고 와. 너도 우리 동아리원인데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아니, 아니, 근데 솔직히 조금.
안녕하세요. 저희 좋은 친구들인데요. 이거 한 번만 읽어봐 주세요.
아, 뭐야. 고양이 학대범?
뭐? 줘봐. 미친. 이게 진짜예요?
그럼요. 조심하세요. 여기 목격자도 있다니까요. 제가 찍어온 거예요.
와, 소문이 진짠가 봐.
이거 애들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아니, 그러면 들깨는 아닌 거래요?
이, 이 남자가 범인이에요. 들개가 어딨어요.
아, 미친.
아무튼 이렇게 포대자루 들고 다니는 남자 보시면 이 번호로 꼭 제보해주세요.
그럴게요.
아, 진짜 무서운데.
아, 저기 잠깐만요. 어? 여보세요? 거기 일일구죠? 여기 지금 사람이 쓰러져서요. 네. 네, 아니요, 여기 지금.
안 돼요!
아, 깜짝이야!
신고하지 마세요. 저 이불 드레스 입어야 돼요.
네?
일일구 오면 제, 제가 이불 드레스 입어야 된다고요.
뭐라고요? 그것보다 괜찮으세요?
네, 네, 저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지, 지, 제발 부르지 마세요.
진짜 괜찮은 거 맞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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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고양이 아니지?
네? 저 왜 이러세요?
고양이 다 어쨌어요? 빨리 말해요.
네? 고, 고양이요?
고양이 다 어쨌냐고요. 그쪽이 다 죽였잖아요.
아, 무슨 고양이요?
다 봤어요, 어저께 여기서. 그쪽이 쫓아갔잖아요, 고양이.
네? 저 고양이 알러지 있어요.
네?
저 아까 전에 내교친 거 미안해요.
아, 원래 이게 좀 잘해야 돼가지고 또 터지면 큰일이니까. 제가 한 거 한번 보실래요? 되게 촘촘한데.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제가 옷 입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 저도 그래요. 다들 그러지 않나?
아니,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는데 이상하게 제 기분이 바뀌면 제 기분에 따라서 옷 입는 게 바뀌어 버려요.
네?
좀 황당하실 수도 있는데.
와, 생생해. 아니, 그러니까 옷을 좋아하는데 이게 어떤 물체를 보고 떠오르는 그런 인상을 가지고 옷을 코디한다 이 말이죠.
근데 그 기분이라는 게 자꾸 바뀌고 생각하는 것들도 보이는 것들도 매번 바뀌니까.
그럼 그렇게 수상하게 도망쳤던 게 다 갈아입을 옷 찾으려고 뛰었던 거예요?
수상하게 도망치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아니, 당연히 수상하게 보이죠. 그럼 여기 있는 옷들도 다 갈아입으려고 들고 다니는 거예요?
네, 혹시 모르니까.
음, 옷들은 다 예쁘네요. 그럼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아직까진 갈아입고 싶다는 생각 안 들어요?
네. 아, 아까 일일구 부르려고 하셨을 때 있잖아요.
네.
그때 갑자기 이불로 만든 드레스 입고 싶어질 뻔했는데, 근데 아직 제가 이불로 만든 드레스를 사본 적도 없고 만들어 본 적도 없어가지고.
아, 그래서 부르지 말라는 거였어요?
네.
난 또 무슨 말 하나 했네. 근데 그 순간의 인상이라는 거요. 저 알 것 같아요. 전 마음에 들어오는 게 있으면 사진 찍거든요. 사진에다가 그 순간의 느낌 그대로 담아두려고요.
정말요?
네. 제가 찍은 거 한번 보실래요?
어, 아, 아, 저 보고 싶은데 보면 또 옷 갈아입고 싶어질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겠네. 근데 지금 입은 옷은 어디서 영감 얻은 거예요?
어, 이거요?
네.
이거 요 앞에 장난감 가게 있잖아요. 거기 진열대를 보시면은 병정인형들이 줄지어서 놓여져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특이하게 파란색 제복 입은 병정인형이 있더라고요. 근데 혼자 딱 놓여져 있는 게 뭔가 다른 애들한테 보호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왕관을 쓴 거고요.
음.
그런 생각으로 갈아입고 있었는데 이제 딱 나타나신 거죠.
저 혹시 제가 그쪽 사진 몇 장만 찍어도 될까요?
네?
아, 아니 그냥 아까 인상에 대해서 말해주시면 돼요. 자, 그거 들으면서 찍을게요.
아, 안 될 건 없는데.
어제는 무슨 옷 입으셨어요?
아, 어제는 비가 안 왔는데도 너무 습해가지고.
이게 그 자료야. 아까만 옷도 넣고 다니는 거래. 이게 그 병정형 생각해서 입은 옷이래. 그래서 왕관 보면 포인트. 신기하지 않아?
뭐가 신기한데?
아, 왜? 내가 전에 그랬잖아. 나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그거 꼭 사진 찍어야 된다고. 근데 이 사람도 비슷한 사람이다? 이 사람도 마음에 꽂히는 거 있으면 그걸 꼭 옷으로 표현해야 된대.
아, 진짜 신기하다.
그치? 어떻게 이런 것도 닮을 수가 있지? 어떤 거 보면 인상 같은 거 본다는데. 너 이해돼? 근데 난 알겠더라. 자기 옷들을 하나하나 다 설명해 주는데 엄청 당당해 보였어. 나도 그럴 수 있을까? <laughs> 아무튼 아까 한창 설명해주다가 갑자기 내 사진 보고 싶다 해가지고.
또 만나?
응, 오늘 저녁에 같은 자리에서.
그럼 번호는?
그걸 깜빡했네. 이따 만나서 보지 뭐. 사진 많이 찍어야지. 정희야, 너도 이따 올래? 정희야?
아, 미안, 딴 생각하느라. 승현아, 혹시 속고 있다는 생각은 안 들어?
갑자기 무슨 소리야? 이 사람? 특이하긴 한데 나쁜 사람 같진 않았어.
특이한 게 나쁜 건 아니지. 근데 속이는 건 나쁜 거잖아. 너 만약 숨기는 거 있으면 어떡할래?
속이는 건 나쁜 건데 사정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왜 처음 대화에서 다 솔직할 순 없잖아. 사람은 점점 알아가고 이해하는 거지. 너랑 나처럼.
그럼 승현아, 너가 이해한다니까 믿고 이야기할게.
감쌀 사람을 감싸.
이게 무슨 말이야? 이 사람?
당연히 이 새끼 약이지. 증거를 감추고 있잖아.
무슨 증거 말하는 거야? 증거가 있을 수가 없어. 너 뭐 아는 거 있어?
알지. 알 거야. 잘 생각해봐.
난 네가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어.
그래? 그럼 너한테도 알려줄게. 난 우리 오늘 좋은 친구들이랑 이 새끼 잡으러 갈 거야.
뭐라고? 정이야, 이 사람 고양이 근처에도 못 가는 사람이야. 그런데 어떻게 증거가 있어.
증거에 없지. 이 새끼가 숨기고 있으니까. 그래서 나 니 탓 안 해. 네가 너무 착해서 맨날 호구짓 당하는 거 내가 다 알잖아. 너랑 내가 알고 지낸 게 얼만데. 너가 말한 그대로 사람들 알고 이해하는 거라며. 너 지금 몇 년을 안 나보다 천만 번 남자 말을 더 믿고 있어. 할 말 있어?
정이야, 너 혹시 나 걱정하는 거면 진짜 그럴 필요 없어.
너 지금 내가 나쁘다는 거잖아.
진정하고 다시 생각해봐. 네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내가 나쁘다는 거잖아, 지금. 너 지금 내 편 안 든다는 거잖아. 그 새끼보다 내가 더 이상한 거 같아? 아니야, 너가 지금 그 새끼한테 이상한 거 옮아서 그러는 거야.
정이야! 내 말도 좀 들어줘.
나 할 말 없어. 따라오지 마. 너 네 손에 피 묻히기 싫어하는 애야. 그래서 내가 잡겠다는 거잖아. 진짜 실병이다.
저기요. 아, 맞네. 근데 동아리원분들 다 가셨어요.
어디로요?
그 뒷산에 어디로 갔어요? 전 잘 모르겠네요.
아, 그 뒷산 쪽 빨간 건물 있는 쪽인데 아시나요?
혹시 공원이요?
네, 맞아요. 근데 무슨 일이에요? 분위기 살벌하던데.
아, 그때 그 사람 결국 잡았나요?
아, 그게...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되게 건강하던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갑자기?
아니, 까미.
아니, 항상 주제도 없고 맥락이 없이.
아니, 뭔 주제도 없고 맥락도 없어.
저 이것 좀 잠깐 빌릴게요.
아니, 입만 열면 헛소리야.
뭐니, 뭐 하는 거야?
뭐 빌려간다고 하신 것 같은데.
뭘 빌려가?
헉!
우리 카트!
우리 카트!
저한테 왜 이러세요? 계속 이러시면 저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네가 고양이 죽였잖아. 그리고 그냥 이러고 다니는 거 자체가 잘못이지. 그리고 그리고 너 때문에 승현이가 이상해졌잖아.
승현 씨요? 저, 저도 승현 씨 알아요. 승현 씨 아시는 분이구나. 그, 제가 이 자료만 돌려드리면은 제가 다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진짜 중요한 일이거든요. 나 터지면 진짜 뭐라고 안 할 테니까 그냥 가세요.
야!
승현 씨!
빨리 타요!
여기 어떻게 타요?
아, 됐고 빨리 타라고요!
어, 저, 잠깐만요.
비켜!
야, 박승현! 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야, 빨리 안 와? 아, 진짜! 아, 진짜 개빡쳤어.
승현 씨? 승현 씨? 승현 씨! 큰 소리 내서 미안해요. 근데 이제 더 안 따라오는 것 같은데 멈춰도 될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친구분들이 뭐라는 거예요? 안 가봐도 돼요?
친구. 몰라요. 그냥 좋은 친구들이에요.
아,